뭐 거기에 대해서 한번 할 말, 한 말씀 해보시죠.
답을 하시죠. 딴 얘기 하지 마시고. <laughs> 엉뚱한 거 답을 하는 거는 옳지 않은 겁니다.
원래 엉뚱한 답하고 내빼는 데는 우리 저 이 후보님이 선수
아니, 답을 먼저 하세요.
자, 자 말씀하시죠.
아니십니까? 남이 안 한 얘기를 어? 가지고 뭐 엉뚱한 얘기를 하니까.
뭔 얘기를 안 한 걸 제가 했습니까?
아, 그러니까
아니, 무슨 얘기를 안 한 걸 제가 했는지 말씀해 보세요.
자, 혹시 더 얘기하고 싶 토론
그 자체가 거짓말 아닙니까?
뭐 그러시죠.
시간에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런 식으로 거짓말하거나 그러지 마세요.
자, 그러면은 지금 이제 안철수 후보에게 발언권
상습적으로 거짓말하시지 않습니까?
국민들에게 한번 물어보십시오.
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대선 토론 때 답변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지식도 없는 무능력 윤석열을 왜 대통령으로 뽑았는지 도무지 이해가 안 됐었습니다. 참으로 한심합니다. 이 무능력한 윤석열은 계엄 이후 국회로 진입한 군인들에게 실탄을 소지하게 하고 저격수들까지 배치했었습니다. 윤석열은 정말 민주당 의원들과 무고한 시민들을 향해 방아쇠를 당기려 했던 걸까요? 천구백팔십 년 광주의 비극을 이천이십사 년에 재현하려 했던 이 소름 끼치는 살인계획의 전말, 오늘 그날 밤의 극비 내용과 숨겨진 명령의 실체를 공개합니다. 진실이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채널 고정 부탁드립니다.
김용현 당시 경호처장이 군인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당시 경호처장 공간에 특정사령관, 수방사령관, 방첩사령관을 불러가지고 내란 음모를 사전에 도모한 거 아니냐라는 정말 날카로운 지적을 했었거든요.
네.
그 영상을 잠깐 좀 보고 오겠습니다.
네. 최근 이진우 수방사령관, 곽종근 특전사령관, 여인형 방첩사령관을 한남동 공관으로 불렀죠. 출입 기록을 남기지 않으려고 입구에서 경호처 직원의 안내로 불러들여서 무슨 얘기했습니까? 계엄 이야기 안 했습니까?
이런 어떤 사실이 아닌 것을 가지고 거짓 선동하고 정치 선동하는 자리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 근데 진짜 너무너무 정말 정확하게 찔러주셨고 이 관련해서 오늘 또 국회에서 맹활약을 하고 오셨는데요.
아. 예.
그거 짧게만 영상 보고 오겠습니다.
내가 이 자리에서 몇 차례 계엄 가능성 지적했죠. 알고 있죠?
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첩사령관, 특전사령관, 수방사령관, 세 사령관이 경호처장 관저에서 계엄 예비 음모, 내란 예비 음모에 준하는 행위를 했다. 그것에서 질의한 것 알고 있죠?
예, 알고 있습니다.
국방장관은 그것을 선동이라 했죠?
네, 그렇게 그의 현실이 된 것에 대해서 뭐 책임을 통감합니다.
지금 어떻게 생각하세요? 의원들을 한, 한 군데에 몰아넣는 것이 이제 특임대, 칠공칠 특임대 임무고, 그 몰아놓으면은 수방사령관 사령부에 있는 군사경찰 특수임무대가 한 사람씩
어.
체포해 가는 거죠.
잡아가지고
네.
어휴.
과천에 있는 방첩사령부로 가면 그 순간 방첩사령부는 합동수사본부로 바뀌고 그 지하벙커에서 저는 아마 뼈가 다섯 개 정도 부러졌을 않을까.
어휴. 어휴. 아우, 너무 무서워. 하나하나 따지고 보면 정말 너무너무 무시무시합니다.
네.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지금부터 절대 가벼운 해프닝일 수 없는 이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계엄군이 분실하고 간 실탄이 장착된 탄창이 발견됐고요. 그리고 사람을 체포하기 위한 수갑이 확인이 됐습니다. 사진을 띄워주시겠습니까? 이게 실제로 분실물로 확인이 된 겁니다. 저게 그 실탄이 장착된 탄창이 맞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자, 그리고 저게 수갑으로 활용하려고 했던 케이블이 맞는 거죠?
그렇습니다.
아.
네. 자, 그러면 누구를 이렇게 잡아가려고 했을까?
네.
처음에는 체포 명단에 세 명이라는 얘기를 했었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 이제 나오는 얘기에 따르면 세 명이 아닌 열 명이었던 것 같다.
어, 열 명이나?
거기에 이제 누가 들어가냐? 우원식 국회의장, 그리고 이재명 민주당 대표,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 박찬대, 김민석, 정청래, 그리고 시민단체 관계자들, 이런 사람들 잡아가려고 했다는 거야.
음.
예.
그래서 한동훈 대표가 자기 이름이 여기 들어가 있잖아.
어어.
윤석열 만나가지고 이거 자기가 잡혀갈 수 있는 거니까 여기에 대해서 자기
왜 내가 어. 예. 항의를 했더니.
예,
일이니까 이거
어.
예,
물어봤다는 거야. 자기 일이니까.
어어.
그러니까 윤석열이가 거기에 대고 뭐라고 답을 했냐면, 야, 그거는 그 포고령 위반이니까 그렇지 라고 얘기를 했대.
어.
윤석열의 계엄이 절대 가벼운 해프닝일 수 없는 이유, 지금부터는 이제 무시무시합니다. 실제 윤석열이 국민을 죽이려 했구나라는 정황들이 지금부터 이제 나옵니다. 즉 국정원 일 차장 출신 우리 박선원 의원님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가 봤더니 저격수가 배치가 됐더라. 와, 야, 저격수면 진짜 너무 무서운 일이야.
아. 네.
예.
이거는 무슨 얘기입니까? 저격수 배치.
음.
근데
예, 이거 이제 이 사진의 위에가 이게 저격수예요.
네.
저격수야. 야, 이거
저격수의 저, 저격 라이플 보이죠? 총신이 긴 거.
아, 이거 무섭다
예.
야, 씨, 미친
진짜.
그래서 이 그룹은 어떤 식으로 작전을 하냐면은 국회 잔디밭에 엎드려서
거야.
음.
요소에서 배치돼서 자, 쏴 자세를 하고 있다가 만약에 이재명 대표가 당직자들과 함께 도망간다.
도망간다. 어.
그러면 쏘는 거예요.
음.
아.
우원식이 도망간다. 쏘는 거예요.
예.
아, 미친 거라고요.
그리고 그리고 옥상에 투입이 돼서 시민들이 몰려 들어오면은 맨 앞에 오는 시민들을 쏘는 거죠. 그래서 못 들어오게 하는 거죠.
음.
아, 주동자를 쏴서.
예.
네, 그래서 이 저격수 특임, 특임대 안에 저격수는 무섭습니다. 제가 지난 국정감사 시월 달에 갔는데 얘들은 칠백 미터 밖에 타겟을 맞추는 애들이에요.
어. 자, 이번에 그 저격수가 왔고 사진까지 있는 겁니다.
와 있잖아요.
예, 예. 함께 다니는 거예요. 저희 쟤는 팀으로 다니잖아요.
예, 예.
저격수하고.
그러니까 걔들은 이제 건물 안에 들어오지 않고, 예, 바깥에서.
네, 출입도 하고. 어.
이게 와. 많이 알려줘야 되는데 지금 이게 잘 안 알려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칠공칠 특임대라는 게 예전 군대에는 없었어요. 이거 전두환이가 만든 거예요. 어, 칠공칠
네.
아,
특임대를 만든 이유가 전지 상황이 되면은 김일성, 김정일을 가서 체포하고 저격하는 그 임무를 하는 애들이 별도로 필요하다.
음,
그래서 특수훈련을 시켜야 된다 이거고.
아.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격수가 왔다는 겁니다.
음, 이게 뭔 해프닝이야.
이게 이게 가벼운 해프닝입니까?
그리고
저격수 사람을 죽이겠다고 왔다고 그 총을 들고.
네.
이것은 뭐, 뭡니까? 이것은 탄티통입니다.
아, 아.
예, 총알 박스,
아아아아아.
그렇지.
한 통을 들고 왔는데, 한
어.
예예예예예.
탄창,
탄통 탄통.
통을 들고 왔는데,
탄통,
어,
한 통,
어, 실탄
탄통.
탄통, 실탄.
들어있는 탄통.
예예예.
어.
국회 안으로 들고 들어왔어요. 예?
들어왔어.
한 통을.
그리고 이 사태를 처음에 접한 우리 의원들의 심정은 어떻느냐? 도망가면 죽는다.
아, 도망가면 오히려 죽는다.
음, 예, 예, 음,
그래서 국회로 가서 의원들끼리 모여 있어야 갈비뼈 열 개 뜯어를 거 죽을
그나마 예, 예.
네.
거 뼈다귀 부러진 상태로 산다. 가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 국회로 모인 거예요. 그 전부터 그렇게 이야기를 해놓은 상태에서 국회로 모인 거고, 우원식 의장한테도 의장님이 잡히면 끝난다.
네. 그렇지.
의장님이 포획돼버리면 끝난다.
끝나.
그러니까 한남동의 경계구역 안에 잡히면 끝나니까 옆에 구-, 개구멍 하나 뚫어라 해놨는데 거기가 조희대 대법원장 집에.
아, 예.
아, 공관, 예.
붙어있죠, 공간에.
그래서
예.
한남동에 붙어 있죠.
그쪽은 뚫으면 안 되겠다.
음.
아.
책임지고 잘 도망 나와라.
아.
우리가 다 준비됐어요.
이건 여담.
그렇게 살벌하게 우리는 상황을 인식하고 있었어요.
아이, 그렇지. 왜냐하면 계속해서 경고를 하셨던 분이니까.
어. 예.
경고하면
아니 그리고 저 칠공칠 특임대 하나만 더 말씀드리자면 박근혜 때 계엄령 문건 가지고 이제 그렇게 우리가 충격을 받았잖아요.
네, 조현천. 네.
그때도 칠공칠 특임대를 동원하는 계획은 없었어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예, 예.
아, 그때 없었어요.
정말로 김용현이가 친위 쿠데타를 위해서 지 라인들로만 준비했다는 흔적이 확실하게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네.
아, 아주 좋은 지적입니다.
반란이라는 게. 예.
사실 우리가 십 분 늦었으면 다 죽었어요.
네.
맞습니다. 네.
십 분 상관으로 우리가 가결을 시킨 거예요.
맞습니다.
정족수가 넘어가지고 간발의 차로 진짜 제 옆구리에 대검이 안 찔린 거예요.
네.
근데 무슨 장난이에요.
그렇습니다. 아니, 그러니까요.
칠공칠만 해가지고 제압할 수 있다는 자신이 있어서 소수로 해서 집중적으로 들어왔고, 민간인 천 명 삶아 먹는 거는 십 분도 안 걸린다고.
그렇죠.
이천이십사 년에 대한민국에서 오일팔의 망령을 부활시키려 했던 윤석열의 살인적인 계엄 시도, 결코 잊어서도 용서해서도 안 됩니다. 시민의 가슴에 총구를 겨누려 했던 무도한 권력의 끝은 결국 사형뿐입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민주당, 그리고 깨어있는 시민들이 함께 이 내란범들의 폭주를 막아내고 민주주의를 지켜낼 것이며, 정의가 승리하는 그날까지 끝까지 함께 싸워주십시오. 여러분의 시원한 사이다 댓글로 힘을 보태주시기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멤버십 가입이 이 채널의 유일한 독립자금이라 생각하시어 거대 권력이나 외부 압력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진실만 말할 수 있는 힘을 보태주십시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